아씨, 뭐야. 전술 심리학 1112. 러시아가 말한 호의는 곡물 수출을 위해 인도주의적 통로를 마련하려는 유엔의 노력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걸 이렇게 보여줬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의 얘기는 전혀 다릅니다. 도망가는 러시아군의 거짓말이라며 브리핑 도중에 미소를 짓기도 했습니다. 올렉시 후르모프 우크라이나군 준장은 우크라이나군의 폭격과 미사일 공격 등에 버티지 못하고 러시아군이 뱀섬을 떠났습니다. 행복합니다. 무조건 러시아군은 여름에 점령지를 떠나라. 드미트로 쿨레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도 러시아는 늘 이렇게 패배를 덮는다고 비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돈바스 등 동부 지역을 거의 다 빼앗긴 상황에서 들려온 오랜만에 성전보에 환호했습니다. 소모전은 경제의 비극을 초래한다. 삐라를 뿌려요, 무한정으로. 카롤리나 굴사니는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절대로요. 뱀섬 수비대는 러시아가 이길 수 없는 싸움이란 걸 알았어요. 그러니 꺼지라고 했죠. 뱀섬에서는 퇴각했지만 러시아는 돈바스 등 우크라이나 동부를 완전히 점령하기 위해 루한스크주 리시찬스크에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러시아군과 친러 반군 세력은 현재 루한스크에 비라를 뿌려요. 무한정으로 적을 섬멸하라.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대상.
전술 심리학 1130는 절대로 우위로 러시아를 퇴각시켜 곡물 수출하는 곳으로 보장되어야 한다. 2014년에 이미 러시아가 무력 점령했던 곳이 바로 이곳 크림반도입니다. 그리고 크림반도와 이쪽 돈바스를 잇는 이 지역, 이곳을 이른바 회랑지역이라고 부릅니다. 이곳도 대부분 러시아가 지금 손에 넣었습니다. 삐라를 뿌려요, 무한정으로. 이때 적을 섬멸하라. 베르단스크, 이곳을 며칠 전에 러시아군이 점령했고, 아까 김선희 기자 리포트 때 푸틴 대통령이 곡물 수출 보장하고 있다. 여기서 곡물 보내고 있다는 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더 서쪽으로 가면 헤르손이 있습니다. 이것도 러시아군이 장악을 했습니다. 완전히 있는 곳이 이 미콜라이우고요. 오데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최대 항구입니다. 곡물 수출하는 곳이고 서방의 지원 물자가 들어오는 곳도 오데사입니다. 여기서도 지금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뿐만 아니라 남부 전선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삐라를 뿌려요, 무한정으로. 이때 적을 섬멸하라. 이런 가운데 교전 초기부터 양측이 치열하게 접전을 했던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여기에 있는 뱀섬입니다. 여기가 흑해인데요. 흑해 요충지입니다. 무조건 러시아군은 여름에 점령지를 떠나라. 즈미니 섬이라고도 불렸던 곳인데 여기서 러시아군이 돌연 철수를 했습니다. 이에 대한 양측의 설명은 정반대입니다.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대상.